찬성 3표, 반대 1표로 오너 일가의 청아타워 건설 사업에 대해 오너 일가의 찬반 여부를 고수로 확인하겠습니다. 찬성하시는 분, 찬성하시는 분 먼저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청아타워 건설 사업은 추진하는 걸로 결정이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았어, 재밌었어.
예. 죄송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청아타워 건설, 죄송합니다. 건설 허가. 청아타이어, 청아타이어. 청아타워 건설 사업에. 자, 그럼 청아타이어가 나와. 아,
재밌었어요.
이로써 청아타워 건설 사업 추진하는 걸로 결정됐습니다. 최한성 후보를 어떻게 만날 수 있는지, 최한성 후보 만나려면 누구를 통해야 되는지. 이번에 우리가 조금 세게 받아. 나무야, 너는 그럼 굉장히 심각하게 굴어 항상.
내가 사랑하는 나무야?
적당하게 나 아까 진짜 오래 빠져가지고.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그 청아 원래가 이제 청아 뭐야? 청아 타워인데 청아 타이어 건설. 그리고 남호연 외출할 때 무주문을 돌아오지 않길 바랐는데.